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왕을 위하여 지은 것. 오늘 말씀 제목 그대로 사십오 편은 고라 자손이 왕을 위하여 지은 찬송이 되겠습니다. 고라 자손이 누구냐면요, 성전에서 찬양과 예배를 담당하던 레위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왜 성전에서 찬양과 예배를 잘 드리고 믿음으로 예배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사십오 편에서 왕을 높이냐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왕은요, 인간 중의 왕, 뭐 사람들이 이렇게 섬기고 있는 눈에 보이는 그런 왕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라 자손들, 또 성전에서 찬양과 예배를 담당하던 사람들, 진-, 진실하게 좀 중심을 담아서 신실하게 예배드리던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또 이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왕으로 또 이 세상의 왕으로 인정하고 예배를 드렸던 걸로 보여요. 우리 역시 하나님을 진짜 왕으로 모실 수 있는가가 믿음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다는 것은 내가 내 인생의 왕이 아니에요. 내가 내 것을 스스로 결정하고 내가 내 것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이 가정도 내 거고 이 집도 내 거고 내 인생 전부도 내가 알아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게 아니라 진짜 맡겨드리는 거죠. 기도하고 질문하고 또 그분의 통치의 결과가 어떠, 어떠하든 내가 그분께 맡겨드린 게 맞다면, 정말 부끄럼 없이 기도하고 예배드려왔다면 그 어떤 결과가 오든 그걸 신뢰할 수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신 사람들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예배드리고 그러한 인생을 맡겨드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고라 자손 역시 또 시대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 좀 중요한 믿음의 사람들은 거의 다 왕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그리스도를 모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찬송을 사십오 편 일 절부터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여러분, 이게 어떤 시대든 왕 앞에서 서기관들이 있잖아요. 왕이 이야기하는 거를 막 이렇게 받아쓰고 어디에 가든 이렇게 적고 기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굉장히 이 글솜씨가 좋고 빨라야 돼요. 그래야 말하는 걸 이렇게 쫙 쓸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굉장히 막힘없이 써내려가는 찬송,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을 위하여, 이 왕 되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이 찬송을 쓰는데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처럼 쓴다. 이 말은 진짜 이 마음에 우러나오는 아주 오래된 또 아주 진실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쥐어짜내는 찬송이 아니라 서기관이 부수듯이 쫙 이어지는 그런 것들을 말해요. 제가 찬양을 작사도 많이 하고 또 주기적으로 쓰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날은 내가 찬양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쓰려고 하니까 두 시간 동안 펜을 잡고 있어도 안 써지는 거 있죠. 쥐어짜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느 날은요, 내가 예배 드리고 성경 읽는데 벅찬 감격과 감사가 나오고 막 그러면서 펜을 그냥 우연히 들고 쓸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되냐면 뛰어난 서기관의 북극과 같도다라고 얘기할 만큼 막 하나님을 위한 감사와 찬양이 이렇게 흘러 넘치는 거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뭔가를 진짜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늘 가지고 있고 감격이 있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이렇게 있는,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쥐어짜내는 사랑, 뭐 억지로 드리는 고백이 아니라 내 입에서 내 마음에서 나도 모르게 하나님 너무 사랑한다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이 사람의 신앙이 진짜냐 가짜냐, 믿음이 있냐 없냐를 따질 때 인위적인 걸 떠나서 내 가슴 깊숙한 곳에서 나온 그 우러러 나온 것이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찬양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게 정말 믿음의 중요한 걸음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이 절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아까 말한 대로 왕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근데 그분은 어떤 왕이시냐? 사람들보다 아름답다 그랬는데 예를 들어 뭐, 아, 여기 옆집 아저씨하고 뒷집 아저씨 중에 옆집 아저씨가 더 아름다워, 더 잘생기셨어, 이런 비교의 수준이 아니라요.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들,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해 봤을 때 가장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그 입술의 은혜가 너무너무 가득해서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살아나고 그 말씀에 얼마나 큰 능력과 아름다움이 묻어져 있는지 그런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나님께, 하나님이 영원한 복을 허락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랬어요. 근데 이걸 읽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왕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 여기서 말한 왕이 도대체 누굴까를 이렇게 조사하고 연구를 해보니까 없는 거예요. 어떤 왕이 사람들보다 아름답고 또 은혜를 입술에 머금고 있는 왕이 없고 영원한 복을 받은 그런 왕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보니까 아, 그렇다 이렇게 우리가 인정하며 볼 수 있는 그런 지금 구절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또 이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예수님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뭐 어떤 종교적으로도 누가 뭐 사대 성인, 뭐 부처가 어떻고 막 석가모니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분은 그런 비교조차 당하는 것이 아주 수치스러운 분이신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것과도 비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늘 뭔가의 경중을 따집니다. 오늘 내가 이게 있고 이게 있고 내 인생에 이게 있는데, 아, 내가 하나님을 위해 이걸 해야겠냐? 아니면 이걸 해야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벌써 따지는 것 자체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을 욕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비교할 수가 없죠. 눈앞에 백만 원이 있고 오천 원이 있는데 백만 원하고 오천 원 중에 갈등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물론 지폐를 모르는 어린아이들은 그렇겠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그냥 주저없이 백만 원을 고르듯이 사실은 백만 원 입장에서는 참 우스운 이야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쩌면은 이 복음, 이 그리스도와 또 세상 가운데에 항상 어떤 선택의 기로 앞에 아, 이게 더 좋냐 저게 더 좋냐를 나도 모르게 가리고 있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삼 절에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또 이 왕은 어떤 왕이시냐. 아, 칼을 허리에 찬다. 이건 전쟁하시고 승리하고 무찌르는 걸 말하잖아요. 이 세상의 악을 제어하고 통치하시는 그런 놀라운 승리의 주권자, 주관자 되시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깨뜨려 버리는 그분이 그리스도십니다. 세상에 그 어떤 왕도 사탄을 무너뜨리는 왕은 없어요. 어디 가도 해병대가 귀신 잡는 해병대 그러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그 악의 세력을 붙잡고 깨뜨리고 무릎 꿇게 할 수 있는 분은 바로 이 시대, 이 세상에 정말 만물의 주인 되시는 그리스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진짜 왕으로 모신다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몰라요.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사 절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그 또 왕의, 왕은 어떤 분이시냐? 진리를 가지고 온유하시고 공의를 위한 왕이시며 위엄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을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고 그런 그 길을 여신 분이 바로 이 그리스도시고요. 정말 변함없는 능력의 진리를 품고 있는 분이시고요. 구원으로 이끄는 생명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이 왕은 얼마나 위대한지, 요즘 우리가 어디에 뭐 오너들, 사장, 어디 뭐 대표 이러면 뭐 때때로 어떤 분들은 되게 거들먹거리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높고 내가 대단하고, 특히 그래서 얼마나 이 조선시대나 고려시대 때 왕의 자리에서 횡포를 부린 사람들이 많습니까? 근데 이 왕은 어떤 왕이시냐면 온유와 공의를 세우는 분인데 백성을 위해 목숨을 내놓는 왕이다 이거예요. 얼마나 무서, 얼마나 여러분 이게 대단한 정말 그 사랑 아니겠습니까? 어, 백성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왕이다. 전부 자기 권위, 자기의 임기를 더 늘리기 위해 애를 쓰고 조금 더 독식하여 돈을 얻기 위하여 애를 쓰지 백성들을 위해 죽는다. 그러니까 이 모든 걸 종합하면요, 예수님 말고는 없는 거예요. 입술에 은혜가 있죠. 아름다운 분이시죠. 모든 악을 제어하고 통치하시죠. 사람을 살리는 생명과 길과 진리 되시죠. 백성을 위해 죽는 사랑과 온유와 공의를 세우셨죠. 하나님에게 영원한 복을 받으셨죠. 여러분, 이런 분을 왕으로 우리가 정말 믿고 따르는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의 고집대로 살았다면 오늘부터는 정말 그리스도를 인생의 왕으로 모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 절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이게 화살 이러면은 뭐 최고, 그 당시 최고급 무기, 강력한 무기, 그렇게 얘기를 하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진짜 이 땅의 능력과 진짜 힘은 어디서 나타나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습니다. 이 왕의 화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로 볼 수도 있는 거죠.
진짜 무기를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린 분이 아니라 자신의 대속물로 죽음으로 인하여 이 원수와 이 사단과 악의 염통을 뚫어버리고 죄와 사탄을 무릎 꿇어버리고 모든 만민이 그, 그분 앞에 경배하고 엎드릴 수 있는 길을 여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 우리가 가진 십자가를 져야 되겠죠. 사랑하고 온유하며 정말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수 있는, 정말 마땅히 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도 험하고 어려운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서 그 인생 자체가 여러분 우리 인생 최고의 화살이며 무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사단의 미혹을 깨뜨리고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시 그리스도 앞에 경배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여는 것. 예수님 다시 오시잖아요. 재림주로 오시는 그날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런 화살을 가진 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대로 여러분 또 승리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고, 또 다가오는 주일날 정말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그런 예배의 자리로 잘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왕이 되셔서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슴 깊은 곳에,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하고 정말 거짓 없는 순수한 마음이 자리 잡게 하셔서 우리가 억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 자체에 우러러 나오는 우리의 고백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게 하시며 그 가운데 그 십자가가 원동력이 되어서 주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